네, 다음은 여상규 김천골프연합.
있으니까 짧게 하겠습니다. 예, 김천시장 배낙호 이번 대회 회장이 맞습니다. 예, 오늘 먼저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이 김천시 골프협회 아, 김우현 회장님과 우리 관계자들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조금 전에 내빈을 소개했기 때문에 별도 내빈은 소개하지 않겠습니다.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모두가 내빈이고 주인공이십니다. 이 선수 일 등을 했고 김천시에서 단체전도 삼 위를 해서 정말 이 위, 종합 이 위라는 성적으로 우리 김천 골프를 진짜 위상을 한참 더 높여주셨습니다. 고맙다는 말씀드리고, 자, 이제 도민체전도 끝났고 장애인체전도 끝났고 이제 남은 것은 경상북도 삼 대 체전 중에 하나인 생활체전이 이제 구월 중순 되면 열립니다. 그 체전도 도민체전 못지않게 굉장히 큰 대회입니다. 하여튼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, 어, 좀 도와주시길 바랍니다. 자원봉사도 좀 해주시고, 그리고 나면은 우리 김천시, 야, 이제 김천 가고 싶구나 할 수 있도록 우리 포도축제 멋지게 지난해보다 더 잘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김천 하면은 또 알려진 게 있죠. 김밥축제. 진짜 올해는 실망시키지 않고 더 잘 준비를 했습니다. 꼭 오셔서 보시고 우리 가을을 우리 직계사 김밥축제장에서 만끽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 자리에 오신 분들 모든 분들 가정에 건강과 화목, 그리고 진짜 오래오래 좀 뵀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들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원래 처음으로 이제 이렇게 행사를 해보고 있는데 나름대로 준비를 한다고 했지만은 여러, 여러 가지 미흡한 점도 있을 겁니다. 뭐 저희가 프로도 아니고 어, 아마추어가 이제 준비를 하다 보니까 미흡한 점도 있고 부족한 것도 곳곳에 보이지만은 어, 어여삐 봐주시고 또 내년에도 또 해야 되니까 항상 열심히 해가지고 내년에는 좀 더 나은 대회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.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감, 감사합니다.
소개를 좀 드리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에이징샷이 뭔가 다 아시죠? 우리 김천의 자랑이고 또 전 세계에서 어, 골프를 제일 잘 치시는 분이 우리 김천에 계십니다. 이 자리에 오늘 라운딩을 같이 하셨는데 이중기 회장님께서 원래 연세가 팔십사 세입니다. 그런데 오늘 골프는 칠십사 개 투오버 했습니다. 전 세계에서 일 등 하고 있는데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분이 또 사고를 치셨는데 우리 이중기 회장님 동생분이 이영기 회장님이라고 계십니다. 오늘 홀인원 하셨습니다. 어디 계십니까? 이영기 회장님, 아, 네, 저 뒤에 계시네요. 예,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시민과 스포츠가 공존
날씨도 더운데 아, 라운딩 하느라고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. 오늘 또 모든 주요 인사들이 여러분들 격려차 어, 내빈께서도 많이 오신 게 시장님을 비롯해서 어, 의장님 또 시의원님들 오늘 그, 어, 많이 오셨습니다. 아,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우리 체육 발전에 여러분들이 예, 힘을 보태주셨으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, 아까 이, 어, 시장님께서 말씀드렸지만 구월 십구일 날 우리 생활대 축제가 있습니다. 그 삼 대 경기인데 도민체전 버금가는 그런 날입니다. 여러분들 항상 그 체육회에 도움을 주시고 협력해 주시면 우리 체육회 발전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튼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성희, 구형선이, 나채봉님, 박은세님, 오늘 참석하신 두 분만 앞으로 오시도록 하겠습니다.
배낙호 시장님 또 시장님 처음 되셨는데 또 처음 우리 김천시에서 하는데 우리 선수들이 야 이거 잘해야 된다. 우리 또 최한동 회장님 오셔가지고 많은 격려해 주셔가지고 아주 정말 운 좋게 또 우리 여기 포도씨씨에서 또 우리 앞마당에서 하니까 결과가 좋았습니다. 그래서 모두 어, 감사드리고 뭐 다른 데 가더라도 일단 김천시 골프가 어, 우리 우리 이중기 회장님 계시지만 항상 역대 김천 골프가 우리 최영철 회장님 쭉 중간에 또 우리 박해도 프로님 역대 계속 잘해왔기 때문에 저를 해서 이렇게 우리 또 한참 밑에 막내가 또 잘 치고 있기 때문에 김천 골프가 다른 데 가서도 막강하다는 것을 항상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명준 씨, 시니어 이명준 씨.
김, 어, 저 혁신도시 체육회장님, 조정구 회장님, 조정구 회장님.
아시는 분? 이천오 년 오월 삼
네, 오늘 금이 어, 날씨가 좋은지 어, 오늘 어, 이글 그리고 홀인원 특별한 상이 많이 나왔습니다. 네, 어, 그러면 먼저 이글 하신 분 두 분 계십니다. 네, 이글 하신 분 두 분 앞으로 오시겠습니다. 저 시상은 우리 저 최병근 도의원님 앞에 나와서 좀 도와주세요. 모시겠습니다. 전경훈 세상 장례식장 대표님 오십만 원 선물하셨습니다.